질리카를 어, 원화로 보지 않고 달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몇 가지가 보이는데 어, 여기 저 맨 상단 빨간 줄이 요 일단 비트파이넥스의 시초가입니다. 시초가. 아, 이 위에는 뭐냐면은 당일날 뭐 엄청나게 올라갔던 거죠. 예, 올라갔다가 다시 때려 맞고 밑으로 왔다가 뭐 하루에 뭐 정신없었습니다. 그 시초가가 이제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영 점 영팔 달러가 이러, 이랬기 때문에 의미는 크게 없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제 상장한 뒤에 수렴하면서 낮아졌잖아요. 이렇게. 근데 거기가 무너졌었죠. 무너지면서 이게 수렴하는데 무너지는 전형적인 패턴이었어요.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예, 여기 무너지는 패턴이잖아요. 고점 낮아지고 저점은, 어, 동일한 하방형 삼각수렴이죠. 그럼 마지막에 전, 진짜 완전 정공법으로 잘도 무너져 버렸어요. 그냥 쏟아졌죠. 그때가 이천십팔 년인데, 그리고는 이제 그 한층 아래서 계속 그 박스권을 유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도 이 저항을 못 넘는 거죠. 초반에. 초반에 삼각수렴 하락형에서 그 저점의 지지를 이제는 저항이 돼버린 거니까 못 넘고, 그 다음에 한 층을 더 뚫어버리네요. 더 뚫어버려가지고 이거 기-, 완전히 이거 상폐되겠다 싶을 정도까지 갔는데 영 점 영이 달러까지 갔잖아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정도 왔으면 질리카라는 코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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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코인일까? 상폐되기 직전까지 왔었는데 얘가 또 이런 상승을 줘버리네요. 그러면 이것이 사실일까? 이게 사실일까? 어디가 메타버스, 어, 메타버스일까? 이런 것들의 의문점이 남아있어요. 어, 그러면 진정한 그 가성비가 느껴지는 가격대가 언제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이걸 맞히면은 대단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아무튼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뒤에 전, 음, 그 초창기에 아이피오 때, 그 아이씨오 때 보다 더 높아졌던 어떤 그 과매수가 나타나죠. 이 과매수 영역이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일봉으로 터치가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이 기간 동안에. 그러면은 그 뒤에는 이제 과매수가 오기 어려운 거예요. 안 왔어요. 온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칠십에 머무르고 바로 내렸잖아요. 이때가 과매수고, 이게 진짜 이 시장에 질리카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때였나? 이런 생각이 좀 의문이 드는 겁니다. 제가. 왜냐면 질리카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게 없어요. 차트만 지금 봐드리는 겁니다. 아는 게 없는데 제가 뭐 한 삼십 분 공부해가지고 질리카에 대해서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전고점에서 내려왔을 때 이 저항을 못 뚫고 있어요. 자, 최초로 보자면요. 최초로 뭐, 어, 잠깐 선을 못 찾고 있는데 왜 이러지? 네. 자, 최초로 보자면요. 요 라인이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에 그어줬다가 넘어갔으니까 이때 희망이 좀 있었어요. 이때 희망이 있었잖아요. 이때. 이게 뭐 넘어간 거잖아요. 처음에. 아, 요때까지만 해도 진짜 좋은 거였어요. 그러면 여기가 휩소가 아니라 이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해서 나오면 어디에요? 영 점 일삼 달러 여기를 넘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을 주는 거죠. 처음에 얘가 없었을 때. 근데 비트도 그렇고 요때 비트가 요때였나요? 뭐 글쎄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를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 어, 십이월이잖아요. 그럼 최고점 올랐을 때는 언제야? 십일월에 여기를 넘어갔다가 이렇게 때려 맞아 버리면서 땅으로 또 꺼져 버리네. 그 이 빨간색 추, 그 지지선을 갖다가 또 깨고 내려간 거예요. 깨고 내려가면서 두 가지죠. 이 추세 저항을 돌파했다가 땅으로 꺼졌단 말이에요. 아, 참 이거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때 여기서 산 사람들은 다 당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반등 나오길 바라고 좀 샀겠죠. 여기서 좀 물렸어도 물탄 사람들이 여기서 물탔어. 근데 여기서 샀고 물탔고 했는데도 이걸 완전히 배신을 때리니까 이제 여기가 플립이 돼가지고 여기를 올라갔을 때는 팔아낸 분들은 그나마 약손절을 할 텐데 여기 지점에 물려가지고 여기서 물탄 분들 있죠. 이 선의 지지를 보고. 그러면 다 평단이 여기 어디잖아요. 영 점 일 달러 부근이잖아요. 근데 지금 영 점 영팔 달러니까 여기 올라왔을 때 누가 팔았겠냐 이거야. 일반적인 분들은. 도망쳐 나왔었어야 돼. 왜냐면 이 플립 이론을 아시면, 플립 이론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보세요.
한번 뚫리면요, 그 다음 올라가는데 그때 다시 잠수를 들어가요. 플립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 뚫리면은, 그러니까 뚫지 못하면 다시 내려오게 되고요. 거기를 또 도전을 하는데 올라가면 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때는 운 좋은 거였지. 대개는 밀리면 또 밀린다. 밀리면 또 밀린다. 더블 딥을 준다 이거죠. 그래서 이 플립이, 이걸 항상 알고 하셔야 돼요. 플립이 한번 밀리면 내려잡았다가 올라가는 것은 거기서 저항이 엄청나게 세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 다만 희망은 뭐냐면 이 더블 딥을 만들었다 이거죠. 지금 더블 딥을 여기 더블 딥을 이렇게 팠다 이거죠. 그래서 올라가느냐에 희망은 있습니다. 근데 그 희망에 여기 추세선이 걸려 있잖아요. 추세선. 그쵸? 이 추세선을 지금 못 넘었어요. 또 넘었다가 또 떨어진 거야. 여기가 넘어야 되죠. 지금 영 점 영육 달러인데 영 점 영 이제 칠 달러 정도 가야 돼. 거기, 거기 가가지고 이, 삼 일이나 일주일 머무르는 건 의미가 없다 이거죠. 타고 내리는 또 떨어지는 거. 여기도 지금 일주일 정도는 머물렀는데도 이 지경이 됐고, 여기는 뭐예요 진짜 도대체. 이게 이론이 하나도 안 먹혀 들어가는 어, 이런 역, 역 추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 이런, 이런 지금 시장이 그래요. 질리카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이래요 지금. 되게 피곤한 상황을 만드는 거죠. 아무튼 질리카는 그래서 현재론 영 점 영팔 달러를 다시 가지 못하면 또 때려 맞을 텐데, 그보다 더 급선무는 여기란 말이죠. 지금 영 점 육오, 여기 영 점 칠 달러. 그럼 칠 달러, 영 점 칠 달러 곱하기 지금 얼마예요? 원화가? 영 점 칠 곱하기 일일팔오 정도 하나요? 환율을 좀 안 봐서. 자, 그럼 팔백삼십 원 정도. 팔백삼십 원이면은 질리카, 어? 팔백삼십 원이야, 왜? 아, 영, 팔십삼 원, 팔십삼 원. 팔십삼 원 부근을 원화로 봅시다. 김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팔십삼 원. 음, 딱 여기네. 김프 껴서 요 라인이네요. 이 정도? 팔십구 원? 팔십구 원을 못 넘어가면은, 어, 팔십구 원 못 넘어가면 힘들다고 봐야지. 추세가 여기도 보시면 자, 추세가 지금 이랬었는데 이랬었는데 올라갔다가 다 깨진 거고, 지금 어쨌든 이제 추세는 이렇게 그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립시다. 아, 힘들다. 추세가. 추세가 지금 백 원을 못 넘겨. 백 원을 넘기지 않는 한 백 원을 넘겨야 그 다음에 뭐 백오십 원을 보는 거죠. 그런데 백 원이 아니라 팔십팔 원에서 저항 맞고 떨어지잖아요. 팔십팔 원에서 저항 맞으면 다시 육십 원까지 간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팔십팔 원에서 육십 원 사이가 지금 가장 위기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 요 삼각형 이렇게 질리카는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백 원을 돌파. 세 가지입니다. 백 원 돌파하면은 추세가 살아나는 가능성이 있는데 팔십팔 원을 못 넘으면 육십 원까지도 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